지난해 입양아동을 학대해 결국 숨지게 한 이른바 정인이 사건의 가해자인 양모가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가 이 심에서 징역 삼십오 년으로 감형을 받았습니다. 자, 아동학대에 대한 사회적 관심은 들끓고 있는데 이렇게 아동학대 사건이 계속 발생하는 현실 진단해 보겠습니다. 대한아동학대방지협회 공혜정 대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대표님, 지난주였죠. 정인이를 학대해 숨지게 한 양모가 이 심에서 감형을 받았습니다. 계획적 살인은 아니라고 본 건데 재판부의 판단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답답하고 아쉽고 속상한 마음이야 국민 누구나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피해자는 겨우 십육 개월의 영아입니다. 이 영아를 계획을 하지 않아도 손쉽게 누구나 어, 어, 심하게 폭행을 하게 되면 목숨을 잃는다는 것은 누구나 알 수 있는 상식적인 일입니다. 더구나 이 그 살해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았다고 한다면 어떻게 그 아이가 췌장이 끊어지도록 폭행을 하겠습니까? 그 정도의 폭행이 있다면 이 아이는 어쩌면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은 뭐 정상적인 지능을 가진 사람이라면 어린아이도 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판단이, 재판부의 결정이, 어, 너무나, 어, 속상하고 혹시라도 이것이 선례가 되어서, 어, 다른 아동학대 범죄 재판이, 어, 하향 조정될까 봐 굉장히 걱정이 많습니다.
네, 아동학대와 재학대 발생 건수가 최근 오 년 사이에 두 배 이상 늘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뭐라고 보고 계십니까?
예, 저희들은 그 아동학대가 급증을 했다라고 보기보다는 이제 아동학대에 대한 국민적인 인식이 전환이 됨에 따라서 신고가 급증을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금 현재 추계 아동 수는 점점, 어, 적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그 태어나는 아이의 수는 적어지고 있는데 그 아동학대 신고 수는 이렇게 크로스로 해서 그 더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것이 아이들을 일부러 뭐 새로운 학대 뭐 해서, 어, 이 사회가 학대가 만연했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예, 학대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많이 변했고 또 어린이집이나 사립유치원 등의 씨씨티비가 설치됨에 따라서, 어, 어떤 학대를 발견하는 발견율이 좀 늘었지 않았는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 아동학대 처벌을 대폭 강화한 이른바 정인이법이 통과됐는데 아, 그럼에도 최근 아동학대 관련 사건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처벌 강화가 능사는 아니었던 걸까요? 대표님께서는 아동학대 방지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보시는지 궁금한데요.
아동학대에서 처벌이 능사는 아니죠. 가장 아동학대에서 그 가장 능사는 예방입니다. 그럼 이 예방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숙제인데요. 이 예방에는 인식의 전환을 위한 교육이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그러면 처벌은 능사가 아니니까 처벌을 약하게 하거나 처벌하지 말자는 말이냐라는 의문이 또 하나 생깁니다. 그러나 이 분명한 것은 이 엄벌도 예방의 일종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 아동학대에 대해서 엄벌을, 중형을 선고를 하게 되면, 아, 아동학대가 굉장히 큰 벌이구나. 자기 자식을, 어, 때려도 굉장히 큰, 어, 죄라고 처벌을 받는구나라는 인식의 전환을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엄벌이 능사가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예, 엄벌이 능사는 아니, 아니고 예방이 능사지만 그 엄벌 또한 예방의 일종이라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대한아동학대방지협회 공혜정 대표였습니다.